우리 믿음의 사람들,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영광스럽고 가장 기쁘고 가장 이 행복한 순간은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신다 할 때입니다. 하나님, 주님이 나를 알아주신다. 주님이 아, 나를 기억하고 계시는구나. 이것이 인생에 있어서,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영광스러운 순간입니다. 우리가 어떤 세상의 부귀 영화를 누리는 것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여 주시는구나. 그래서 아, 하나님이 나를 불러 주셨구나. 이것을 깨닫게 될 때 가장 영광스럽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야 우리의 영적인 자존감이 회복되고, 이것을 깨달아야 우리가 올바른 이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순종하고 우리가 쓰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사역자들만이 느끼는 영광, 기쁨, 즐거움, 행복이 아닙니다. 우리 온 성도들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다 택함을 받고 이 부르심을 받았고, 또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려고 부르셨기에 우리가 감당해야 할 일들이 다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예수 믿고 뭐 구원받고 천국 가는 그것이 목적이 아니고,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아, 하나님이 나를 필요로 해서 나를 불러주셨구나. 아무 쓸모없는 이 존재, 이 존재를 하나님이 그래도 쓸모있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나를 이렇게 불러주셨구나. 하나님 이것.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천십구 년도 첫 번째 주일 새벽 예배에 우리가 참여했는데, 이 같은 영적인 자존감을 회복해서 이 한 해 동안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이 보람 있는 그 일에 우리가 쓰임받는 복된 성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우리가 참 잘 아는 그 내용 아닙니까? 네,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에요.
그 당시 모세는 참 이 살인자의 이 누명을 뒤집어 쓰고 도망쳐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참 어떻게 보게 되면 굉장히 힘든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십 년도 이십 년도 아니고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는 이 방랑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은둔 피신하기 위해서 그가 광야에서 참 고달픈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피신에 들어갔던 곳이 바로 이 처갓집, 물론 거기서 만나서 결혼했지만은 이 처가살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전에 이 모세는 애굽의 공주의 아들이었습니다. 왕족 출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왕족 출신이 졸지에 광야의 이 방랑자가 되고 그 광야에 그 몰골이 형편없는 그 목동의 가정에, 그것도 그 가정에 이 처가살이를 할 수밖에 없었던 너무나 이 초라한 신세. 이미 그가 사십 년 삶을 살았기에 그의 나이가 이제는 팔십이에요. 이제는 인간의 나이로 수명으로 보면은 이제는 뭐 기지, 기운이 다 할 대로 다 한 그런 상황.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이 모세는 삶의 의욕도 없는, 어떻게 삶의 어떤 욕망도 사라져버린, 실패와 이 좌절이 반복되는 전혀 희망이 없는, 그저 단순히 자신의 목숨 하나만 근근히 연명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아무것도 바랄 수 없는 그런 상태. 자신의 자존감이라는 것은 이미 다 땅에 떨어져 버린, 이제는 더 이상 회복할 여망이 없는 그런 상태. 그런데 그런 상태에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사 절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모세를. 모세야, 모세야. 사실 이것은 모세가 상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 속에 처해 있는 자신을 부르실 줄을 상상도 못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모세를 왜 불러주셨을까요? 우리 다 읽지 않았지만 육 절이야 십 절을 보게 되면은 모세가 가히 충격받을 만한 명령을 하시는데 그게 뭐냐면은 내가 너로 하여금 내 백성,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을 인도하여 갖고 내가 그들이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내겠다. 네? 인도해 내가 너를 그 인도자로 너를 사용하겠다는 겁니다. 당시 모세의 입장에서는 참으로 상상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명령이었어요. 감히 자신의 현재의 상황 속에서 감당할 수 없는 그 주님의 부르심. 그래서 모세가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내가 누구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자신의 처한 상황을 보고 이 자신의 그 현재의 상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누군데 내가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애굽에 종살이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낼 수 있겠습니까? 나는 살인자요, 나는 도망자요, 나는 지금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목동 양치기로 몰골이 쇠한 이런 나의 형편, 나의 상황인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그 엄청난 이 대업을 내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모세의 어떤 뭐 겸손의 말씀이 아니에요. 자신의 진정한 비참함, 초라함, 현재 자신이 처한 이 상황, 도저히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을 수 없는 그런 무능하고 약한 자임을 그가 아주 적나라하게 자신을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도요, 우리를 언제 우리를 이렇게 부르시고 언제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시냐면요, 우리가 잘 될 때, 우리가 우리의 삶이 형통할 때 아니에요. 때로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보더라도 절망적인 그런 상황 속에 이 같은 나의 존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겠나 싶은, 그냥 인생의 그 모든 초라함 속에서 내 인생을 내어놓고 싶은 이와 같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 아무것도 희망이 보이지 않는 그 같은 상황 속에 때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를 부르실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이 도구가 되는 뭐 주의 종들이나 우리 말씀의 사역자들이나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의 이 귀한 사명을 맡은 자들의 공통점이 그때입니다. 인간의 생각에서는 절망적인 순간이에요. 과거의 어떤 깊은 상처 앞에서 희망이 사라졌을 때, 여러분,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권적인 은혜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이 거룩한 이 손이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그와 같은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입을, 입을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하시는 일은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모세가 이렇게 사십 년의 세월이, 세월이 흐르고 전혀 희망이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불러주셨다 하지만 사실 모세의 그 일생을 보게 되면요, 이미 하나님께서 모세에 대한, 모세의 인생에 대한 모든 섭리, 모든 계획을 하나님이 다 갖고 계셨어요.
모세의 어린 시절에 보세요. 모세가 태어나자마자 그 애굽의 그 바로가 그 하나님의 백성들 유대인들의 가정에 태어난 남아들을 다 죽이는 살육 명령이 떨어졌을 때에 그 극박한 상황 속에서 모세가 어떻게 살아남았습니까? 그 부모님들의 믿음으로 인해 갖고 태어나자마자 갈대 상자에 담겨져 가지고 그 나일강에 버려졌습니다. 자신들은 죽어도 이 아들만큼은 살리기 위해서 그래서 나일강에 버렸는데 나일강에 정신없이 떠내려가다가 바로의 공주의 그 목욕탕까지 이 갈대 상자가 이렇게 실려 내려가다가 그 공주의 눈에 들은 거예요. 공주의 눈에. 그래서 이 바로의 공주가 갈대 상자에 담긴 그 모세를 어땠습니까? 건져가지고 자신의 양 아들로 삼게 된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어릴 때부터 애굽의 왕궁에서 애굽의 그 모든 문물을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애굽의 지도자로, 애굽의 정치인으로, 학자로, 그야말로 애굽의 그 모든 것들을 다 배우고 훈련받는. 사람의 생각에는 모세가 핍박을 피해서 갈대 상자에 실려갖고 그냥 버려졌다고 생각하지만은 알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그 모든 계획을 다 갖고 계셨던 겁니다. 훗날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 쓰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그 훈련 과정에 이미 모세를 편입시키셔갖고 어릴 때부터 모세를 그렇게 철저하게 훈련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산 여러분, 오늘 부모님들이 이 새벽에 우리 이 자녀들과 함께 나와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자녀가 부모님에게 직접 훈련도 받지만은 중요한 것은요, 부모된 우리가 자녀들 직접 훈련하는 것도 소중하지만은 여러분, 이 자녀들을요 하나님의 손에 맡긴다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을 주님의 손에 맡기는 그런 믿음이 우리 부모님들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에 보게 되면은 모세의 부모에 대한 믿음을 언급하고 있어요. 모세가 그냥 모세가 된 것이 아니었어요. 모세의 부모가 모세를 위해서 평소에 신앙훈련, 말씀훈련, 유대민족의 이 정통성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모세의 어머니 어머니가 그 모세를 무릎에 안고 얼마나 많이 기도했겠어요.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그 모세를 안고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을 얼마나 주입시켜 줬겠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별된 삶을 살도록 모세에게 얼마나 많은 신앙훈련을 시켰었겠냐 그 말입니다. 바로 그것이 바탕이 된 겁니다. 그것이 근본이 된 겁니다. 육신적으로는 지금 엄청난 시련과 참으로 어떤 상황이 정말 비교할 수 없는, 과거의 상황과는 비교할 수 없는 초라한 모습이지만은, 그러나 이런 인생 밑바닥 가운데서도 오늘 본문에 보시면요, 그의 귀에 주님의 음성이 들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된 것은 그냥 들리게 된 것이 아닙니다. 어릴 때부터의 모세의 신앙 교육이 근본을 이룬 겁니다. 여러분, 어릴 때부터 신앙 교육을 잘 받은 이 모세에게 있어서 참으로 하나님이 누군지, 여호와가 누군지 이 모세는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 어머니 요게벳이 어떠했습니까? 그 왕궁에 유모로 들어갔지 않습니까? 예? 유모로 들어가가지고 그 왕궁에서 친어머니의 직접적인 교육을 받은 거예요. 신앙교육을 받은 거예요. 사실 모세가 살인자가 되게 된 것도 그냥 된 것이 아니잖아요. 유대 민족, 히브리 민족의 이 정통성이 살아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동족이 애굽인에게 핍박당하는 모습을 보지 못해서 애굽인을 죽였던 것도 사실이거든요. 이것은 어떻게 보게 되면은 살인 자체는 잘못된 거지만은 그래도 유대 민족의 정통성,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의 정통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그 불의 앞에 의를 행할 수가 있었다, 그 말씀이죠. 오늘 본문에도 보게 되면 이 같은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오 절에 보면 말씀을 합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말씀. 여러분, 여기에 신을 벗는다 하는 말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제 새로운 출발을 해라 그 말입니다. 새로운 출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주실 때 이제 모세 인생은 다시 제이의 인생으로 출발하게 되는 겁니다. 왕궁 사십 년, 광야 사십 년, 그 나이 팔십 세가 되었지만은 다시 하나님께서 그를 쓰시려고, 네 인생 이제부터 출발이다. 네, 네 육신의 연세가 팔십이지만은 내가 너를 기꺼이 사용하겠다. 그래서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새로운 출발을 하도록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이천십구 년도 이 첫 번째 이 주일 새벽 기도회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렇게 데리고 같이 많이 나왔습니다만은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결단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발에 신을 벗는 그런 혹 과거에 우리의 잘못된 삶의 모습이나 아니면 과거에 내면 외면에 우리의 잘못된 상처들이나 우리의 가는 길을 가로막는 과거의 어떤 장애물, 나를 얽매이게 하는 이런 잘못된 그 모든 상황들이 있다 할지라도 이제 더 이상 우리가 과거에 그와 같은 것들에 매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내 발에 신발을 벗어라 하실 때에 우리가 기꺼이 주님의 명령 앞에 순종하는, 그래서 새로운 출발을 다시 한번 결단하는 그런 복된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우리 자녀들을 이 주일 새벽에 가슴에 품고 여러분, 우리 부모들의 새로운 결단이 필요합니다. 이 험악한 세상, 이 한 해 동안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야 할 터인데 우리 자녀들의 힘으로 이 세상을 헤치고 뚫고 살아갈 수 없어요. 중요한 것은 이 부모님들의 기도의 이 백그라운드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 기도의 배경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자녀들의 장래가 학교 교육, 세상 교육, 지식으로만 되지 않아요. 그것도 잘 가르치고 훈련시켜야 되겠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이 모세의 이 부모님들이 믿음으로 기도하고 자녀들을 양육했던 것처럼 우리 부모님들이 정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부모님의 기도와 있는, 눈물의 기도가 있는 자녀는 결단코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이 새벽에 힘들고 어렵지만은 결코 이 자녀들을 이곳에 데리고 와서 우리 부모님들 기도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예? 모세가 이 같은 부모의 기도의 이 배경 속에서 그가 지금 자랐고 성장했고 그리고 이제 팔십 세가 되어서도 어떠했습니까? 하나님을 알아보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에요. 네. 하나님께서 왜 이걸 언급하셨을까요? 예? 모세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에 대해서요, 부모님에게 철저하게 훈련받은 거예요. 모세가 모르는 하나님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과거의 어린 시절에 부모로부터 알고 배우, 배우고 훈련받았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부르, 부르신다는 사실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모세는 이 하나님의 명령을 그 당시로서는 감당할 수가 없었어요. 감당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오늘 본문 이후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 모세에게 직접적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과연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어떻게 할 것이라는 사실을 몇 가지 표적으로 보여주시는데 그게 뭡니까? 지팡이를 던졌는데 지팡이가 뱀이 되고 지팡이를 잡아라 했는데 지팡이를 잡으니까 또 지팡이가 지팡, 뱀이 지팡이가 되고 네 손을 품속에 넣으라 했을 때에 나병이 발병했다가 나병이 또 품속에 넣었다 손을 빼면 나병이 사라지는 이 구체적인 그 증거, 하나님께서 이런 표징을요 모세에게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이와 같은 무엇입니까? 내가 부르는 내가 부르는 하나님, 내가 너를 하나님으로서 불러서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온전한 순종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와 같은 표징을 보여주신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직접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이제는 가라. 그래서 구절에 보면 이제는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네. 이제는 가라. 이제 출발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성도들이 이천십구 년도 이 첫 번째 주일 이 새벽 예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가라. 우리 부모님들의 사명이 큽니다. 첫 번째 자녀들과 함께하는 주일 새벽 예배, 이 한 해 동안 우리 부모님들의 품속에 우리 자녀들을 품고 기도하고, 모세의 부모님들 모세를 위대한 인물로 양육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 또한 다른 어떤 사명보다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사명, 우리 자녀들 한 해 동안 믿음으로 잘 양육할 사명, 그래서 이 자녀를 통해서 장차 하나님께서 쓰시려고 부르시는 비전의 땅이 반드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명령을 알고 이 음성을 알고 이 하나님의 이 절대적인 명령 앞에 순종해서 믿음의 신실한 부모님들, 그 슬하에 자라나는 믿음의 후손들, 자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이 한 해 동안도 마음껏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